강훈 잘 지냈어요? 바쁘죠?
조금. 들어오세요.
안녕. 반가워. <laughs>
사모님 오늘 어떤 마음으로 오셨어요?
너무 대배우라 설레는 마음으로 우리 딸이 같이 오고 싶어 하더라고요. 학교를 제끼고 오겠다고. 저는 문체부 스포츠산업과에서 스포츠 진흥 및 안전 등을 담당하고 있는 이창호 사무관입니다.
네. 저는 아역배우 김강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훈이가 전적이 화려하거든요.
네, 봤어요.
<laughs>
네.
보셨어요?
제가 다 이기면 제가 퇴근하는 거예요?
1.
진짜요?
좋아. 사모님 자신 있으시죠? 자, 사모님 별명 하나 지어줄까요?
아, 먼저.
어?
아, 저 사모님이 먼저.
강훈이한테? 강훈이 너무 귀여운데, 코알라?
귀엽다. 강훈이 마음에 들어요?
네.
응. 사모님 뭐 닮은 것 같아요?
별명이 있어.
뭐야?
나무늘보.
저 그 생각했는데.
오!
아, 좋아요.
오늘 뭐?
제가 나무늘보죠?
네.
네.
코알라!
나무늘보.
좋습니다. 네, 가세요.
코알라. 비도 오고 그래서.
맞았어요.
아.
딩동댕.
<laughs>
자, 그 다음.
나무늘보. 국민체조.
정답!
나무늘보.
강훈이 이 노래 알아요?
아, 이분만 들어서 알 텐데.
아, 이거 사모님 한번 해보세요.
시작.
강훈이 이거 알아요?
네, 학교에서 몇 번 해본 것 같아요. 운동회 할 때.
운동회 때. <laughs> 강훈이는 운동회 때밖에 안 한대요.
네. 그래요. 아, 저희는 학교 가면 항상 수업 시작하기 전에 체조를 하고, 예, 했던 기억이 나요.
진짜 학교 가면 수업 시작하기 전에 막 이렇게 했어요?
하나 더 갈게요. 아, 코알라 정답.
코알라. 깡.
1일 1강.
이 노래 듣고 아셨어요?
네. 네.
강훈이 1승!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아, 먼저.
아,
혼자서? 강훈이 몇이에요?
최대가 75였어요.
잘한 건가요?
조심. 녹이고 있어.
몇이에요, 상황이?
42?
오.
아까 씹을 때.
어쨌든 이겼어요.
하나, 둘, 셋.
나무늘보 골프공.
정답! 강훈이 몰랐어?
네. 아.
하나.
하나, 둘, 셋.
나무늘보 탁구채.
우와! 강훈이 어땠어요, 이거?
하나도 몰랐어요.
그러면은 자, 우리 정책 키워드 한번 뽑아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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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가상현실 스포츠. 프로스포츠 에이전트. 통학버스 안전.
네, 사모님 키워드 자신 있으세요?
네. 자신은 없지만 잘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강훈이 게임 좋아하니까 어떤 종목에 가상현실 스포츠실이 있었으면 좋겠어?
컬링 재밌더라고요.
강훈이가 아주 좋은 아이디어를 준 것 같아요. 통학버스는 무슨 색깔이에요?
노란색?
맞아요. 노란색인 이유는?
밤에 잘 보이기 위해서?
맞아. 사람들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맞아요?